자, 이번에 할 게임은 Blow the Hen Down. 어, 닭을 집어던지는 게임이라고 하네요. 네, 배가 침몰하기 전에 닭들을 전부 다 어, 던져야 됩니다. 가슴이 정말로 찢어지는 게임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. 네, 저의 이 같은 어? 닭들을 버리는 게임이라고 하네, 하네요. 네, 가슴이 좀 아픕니다. 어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.
Her, these damn hens. They do know nothing but multiply. Of course, it was a bad idea to load them on board.
음, 뭐라 막 얘기하네요.
Uh, hurry, Jim Lad. We get rid of them before they make us running out of space and make us feed the fishes.
닭들 귀여운 거 봐봐. 이거 닭 한 마리 치킨 만들어도 와, 이거 뭐 한 세 박스 나오겠는데?
Son of a...
이제 해야 되나요? 자, 이거를 어, 이렇게 던지거나,
Us, you are useful as a dead seagull.
오, 야, 폭탄도 쏠 수 있네. 얘네들도 넣을 수 있나? 어, 미안하다 얘들아. 미안해. 가자.
Give the water to
일단은 야, 닭들 많은 거 보세요. 야, 잠깐만, 너네 달걀 나오면 안 돼. 야, 얘네 달걀 나온, 야, 이러다가 배 침몰해.
You are useful as a dead seagull.
무거워서.
Us, you are useful as a dead seagull.
얘들아, 알 낳지 마.
Us, you are useful as a dead seagull.
무한 생성하지 말란 말이야. 렉 걸린다고 이제.
And that's free.
야! 얘들아, 그만해. 너네 너무 많아. 얘들아, 잠깐만. 더 이상은 안 돼.
You are useful as a
아니, 얘들아, 그만해. 그만 나.
try something
얘들아, 그만. 그만. 얘들아, 그만해.
try something more.
위험해. 오, 오케이.
Us, you are useful as a
얘들아, 미안하다. 진짜 미안해. 내가 진짜 쓰레기야. 미안하다. 내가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진짜로 미안해.
you are so useful we can see.
어쩔 수 없다. 나도 저기 어? 대장 말 들어야 돼. 어쩔 수 없어. 날아오는 애들 뭐야? 야, 날아오는 애들 뭐야? 야, 잠깐만.
Oil and rubber.
얘들아, 나가 나가 나가. 얘들아, 달걀 그만 나.
Try something more effective.
끝이 없어, 끝이. 얘들아, 오케이. 얼마 안 남았어. 몇 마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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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남았어. 몇 아니, 어떻게 왜 이렇게. 얘들아, 그만.
얘들아, 그만해. 그만 나와.
Try something more.
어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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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날아오는 애들 뭐 꺼져. 야, 얘들아, 어디, 얘들아, 그만.
Useful as a dead seagull.
그만 날아와. 너 뭐야? 가.
Garbage dog.
얘들아, 제발 그만해. 나 잘려 이러다가.
Damn field.
그만 가.
Something more effective.
가란 말이야. 야!
You are useful as a dead seagull.
너네 위에서 떨어지는 거. 얘들아, 좀 가자. 진짜 큰일 난다 이거. 어? 너네 이거 큰일 나. 이거 배가 침몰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얘들아. 어? 얘들아! 그만해! 무엇이 너네 그렇게 만든 거야? 어? 왜 이렇게 금술이 좋아 애들. 어? 그만해 얘들아. 자, 다 나가자. 오케이, 위층 이제 거의 다 클리어했어. 아, 드디어 됐다. 이거 너, 너만 나오면 돼. 가자, 바로 가자. 아니, 어떻게 더블 알이냐? 나오자마자 알 나간 거야? 바퀴벌레요?
Garbage dog.
자, 가자. 됐지?
Lance, you are useful as a dead hard. Salty sea dog.
이거 내가 볼 때는 답이 없어요. <laughs> 이거 깰 수 없는데요? 초반 스퍼트를 잘하자. 초반 스퍼트를 잘하는 거야.
Oil and rubber.
초반에 완전 이거 초반에 어? 못 잡으면 끝나는 거야 진짜로. 초반에 못 잡으면 끝나.
Oil and rubber.
초반에 다 잡아야 돼.
So easy to get rid of.
초반이 초반이 답이야. 초반이 초반이 답이야. 초반이 답이다. 초반이 답이다. 초반이 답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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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! 우후!
Damn fields rat. Try
아니 너네 왜 여기 있어? 어? 언제 올라온 거야? 꺼져! 얘들아 잠깐만. 이러면 안 돼. 초반이 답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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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반이 답이다. 초반이 답이다. 초반이 답이다. 초반이 답이다. 초반이 답이야. 얘들아 그만해. 그만. 나 진짜 스트레스 쌓여 죽어버리잖아. 그만해. 그만 나와 얘들아. 제발 그만 나와. 그만 나와. 아, 얘들아 그만 나와. 얘들아 너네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? 그만해 그만. 금술도 적당히 좋아야지. 오케이, 두 마리밖에 없어.
You are useful as a dead seagull.
끝, 끝. 진짜 끝이다.
꺼져. 야, 일로와. 어디 날아. 야, 가라니까. 꺼져. 야, 꺼져. 꺼져. 오지마. 꺼져. 꺼져. 끝. 끝. 아, 제발 너네 진짜 어디서 날라온 거. 꺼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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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! 끝! 우후! 이지. 뭔 소리야? 닭소리 들린 거 끝이죠? 자, 좋습니다. 어, 정말 가슴이 아픈 게임이었는데요. 네, 그래도 어떻게 잘 깼네요. 아주 좋습니다. 초반에 무조건 다 잡아야 돼. 안 그러면 답이 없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좋습니다. 네.